뉴대동 농업용 1톤 미니 굴삭기 구매문의 010-4444-1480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농업용 1톤 미니 굴삭기 2종 판매합니다. 판매자 유대동 서준기 부장 농업용 미니 굴삭기 농기계인증왕료 지자체 농기계 정부 보조금 신청가능 모델 정부윤장 신청시 최대 1584만원 한도로 목돈없이 구매가능 전국 AS 및 대리점 입점 무면허 가능, 면세 유신청 가능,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가격 25년형 ND-010 1,750만 원, 풀옵션, 가변 기능, 품스윙, 반자동 커플러, 디지털 뒤집판, 뿌레카라 인장 잡, 유압식 집게 등. 검색창에 신빠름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25년형 NDD 다시 10K 1,850만 원 풀옵션 가변 기능 풀스윙 반자동 커플러 디지털 계집판 브레카라 인장차 유압식 집게 경건 등 선풍기 등. 판매자 연락처 010-4444-1480 농업용 1톤 미니 굴삭기 2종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